천년의 역사와 함께한 전통 무쇠 가마솥을 두 개의 제품으로 전문화시켰습니다. 지금 시대에 딱 맞게 재탄생한 뉴트로 무쇠 무쇠솥과 무쇠솥뚜껑 불판. 전통 가마솥의 현대판 리메이크 버전. 부뚜막 없이 옛날 그때 그 밥맛이 간편하게 가능합니다. 야외에서 솥뚜껑에 고기 구워 먹는 로망, 무쇠 솥뚜껑 그리들이 있습니다. 꿀맛 보장되는 요리하는 재미, 평생 간직하고 싶은 최애템. 맛있게 잘된 밥은 밥알이 서 있습니다. 항상 밥알이 서 있는 무쇠솥으로 밥맛의 기준을 높이세요. 특허받은 포슬린 코팅을 적용해서 녹슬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 가능할 뿐만 아니라 수십 번 길들일 필요 없이 슥 닦아서 바로 조리가 가능합니다. 천연 유약을 발라 구워서 식재료가 달라붙지 않습니다. 가스레인지와 인덕션 어디서나 다 되는 세계 최고급 주철만을 사용하는 사십칠 년차 대한특수금속의 월드 클래스 주조공장에서 만든 프리미엄 명품 무쇠, 불후의 명품 무쇠 무쇠 밥솥, 전통 가마 솥뚜껑 리메이크 버전 무쇠 솥뚜껑 그리들을 경험해보세요. 무쇠로 만든 무쇠.